잠깐 잠깐, 로벅스 나눔 이벤트를 참여하거나 게임을 같이 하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 알람 설정 해주세요. 왕콩이 여러분들을 위한 수많은 이벤트들이 준비되어 있어요. 자, 유튜브 여러분 hi 1 2 3 4 책책 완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에파시 세 번째 시간이고요. 에파시를 또 새롭게 또 키우고 왔는데 그 사이에 또 두 번째 업데이트가 했더라고요. 업데이트 주기가 좀 짧은 건가? 아니면 제가 오랜만에 들어와서 그런가? 이거 보니까 새로운 teleporter랑 새로운 상점, 도전과제, 챔피언 2개, 랭크 하나, 마운트 타는 거 하나, 열매 하나가 새로운 게 나왔다는데 열매 하나가 좀 궁금하네요. 솔직히 열매 갖고 싶다. 열매 마그마 추가됐다고요? 아, 일주일마다 업데이트를 해요? 왜 마그마가 안 나오는데 뽑아봤자 그만이죠. 어, 이거 왜 내 친구 대머리 됐냐? 뭐야? 퀘스트 좀 깨고 가볍게 플래시 단계를 배웠습니다. 플래시 스텝을 사용하면 한 번에 피하고 이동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체력이 소모되며 속도를 올리면 증가합니다. 칼날을 날카롭게 하고 다음 검을 잠금 해체해 봅시다. 제가 또 그 사이에 좀 많이 올려서 전투력이 300만이 됐습니다. 나보다 높은 사람 있노? 있네. 오늘 보스 좀 잡아볼 건데 보스가 아무것도 안 떴네요. 이거 뭐야, 나만 안 보여? 빈칸은 뭐야, 빈칸. 백지네, 백지 그냥. 이제 좀 있으면 원숭이가 뜨네. 원숭이 한번 잡으러 가보자. 그럼 원숭이 어디서 뜨는지 보고 싶으면 미니맵 눌러가지고 것들인데 다 꺼주시고 한 번씩 눌러서 여기 보스 원숭이 여기 있다. 왼쪽에 있네. 70레벨. 오, 맞구만. 사람들이 이미 원숭이 스폰됐대. 한 대만. <laughs> 한 대만. 원숭이 어딨어? 아, 저기 있구나. 아, 한 대만. 다음 보스. 자, 일단은 원숭이 버리고 그냥 우리 퀘스트를 깨봅시다. 1일 퀘스트. 오, 차크라, 트레이닝, 오, 검훈련. 이거 누가 다 깼노? 저겠죠. 개성을 뽑고 싶은데 혹시 개성 뽑는데 어딘지 아는 사람? 개성 왜 이렇게 머냐? 와, 개성 엄청 머네. 여기서 개성을 뽑을 수 있구나. 올마이트가 있네. 난 여기에 있다. 나처럼 영웅이 되고 싶으면 이 기회가 당신에게 특별한 힘을 줄 거래. 원폴 0.5%. 아, 원폴 못 참겠는데? 현재 가나? 근데 이거 두 배 아니잖아 이거. 아, 참자야. 오, 고급, 고급? 오, 반쯤 뜨거워 추워. 연두색이에요. 전기 특별. 마지막 한 번 전기 특별. 아, 일단 한번 써보자. 전기 특별. 데미지는 별로 안 쓰네. 아, 이것도 레벨을 올려야 되네. 이거 뭔 스킬이야 이게? 이게 그나마 낫다. 스탠드보다 이게 난 듯? 저거 미호크 바지 벗고 있다고? <laughs> 미호크 진짜 바지 벗고 다니네. 변태인가? 일단 뭐 개성도 뽑아봤겠다. 퀘스트나 좀 깨봐야죠. 자, 이제 알랑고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알랑고 여기 얘 이름 뭐지? 딱스핀? 미니맵 클릭해서 오른쪽 위에 있습니다. 15면 딱 잡을 수 있네. 맵이 제대로 소환이 안 되어 있네. 난 자전거 타고 왔네. <laughs> 어, 뭐야? <laughs> 잠깐. 어, 뭐야? 이거 생각보다 <laughs> 사냥하기 힘들구만. 뭐 초보자는 거의 못 잡겠네 그냥. 초보자의 벽을 느껴버렸다.
초보자의 벽을 느껴버렸다.
아쉽게 못 잡은 거 놔두고 업그레이드 제가 8,000원에 했거든요. 요걸 돈 좀 써봅시다. 아무래도 균등 있게 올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나씩 다 올릴게요. 확실히 좀 빨리 올라가긴 하네요. 이 칼날은 한때 미스트의 악마에 의해 휘둘러졌습니다. 이 무기는 곱하기 6배율을 갖고 있습니다. 적들이 길을 가로막거나 파괴를 떠나고 있습니다. 적에게 도전할 용기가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것 같습니다. 배운 내용을 활용하여 한 명의 노뮤를 처치하세요. 아, 노뮤리 누군지 모르겠는데요, 선생님. 노무 아닙니까? 노무? 저 아저씨가 얘기한 건 노무죠. 왜 이렇게 안 잡혀? 어, 뭐야? 잡았어. 이분이에요. 잡으러 가야 돼요? 장갑 타이탄 저기 있구먼. 또 저기네. 빨리 나는 거 나왔으면 좋겠다. 그러면 이렇게 불편하게 안 가도 될 텐데. 인정? 아니, 맵이 내 거는 스폰이 안 돼. 이거 왜 이래? 야, 때려! 한 대 때린 거 같아, 나. 나 한 대 때린 거 같아. 장갑 타이탄 튀죠. 죽어. 오케이, 얻었어. 응, 아이템 안 떴어. 쓰레기장에서 이제 운동하면 되는 거죠. 언젠간 다 다운 받아지겠지 뭐. 이게 원래 이렇게 얼음바닥이 아니잖아요. 그쵸? <laughs> 저만 이렇게 얼음바닥으로 보이는 거죠. 끔찍하네 그냥. 그래픽. 내구성 100K도 있나? 내구성 100K는 저쪽이야. 우리 보스 이제 이쪽에 훈련장이 있다던데. 야, 사막폭풍에서 버텨야 돼? 그래서 잘 올라가긴 한다. 여러분들 상점을 문득 보니까 상점에도 여러가지 빠른 뽑기랑 투표 2배? 뭐에 투표한지 모르겠지만 투표 2배가 떴네요. 이제 요 붐한테 말 걸어가지고 우수 <laughs> 훌륭합니다. 다음 기술을 배울 준비가 되었습니다. 일단 이러는 동안 또 보스가 1분 남았어요. 이번엔 슈카고고요. 미니맵에 보면 사막 쪽에 있습니다. 보스를 띄워보면 슈카코라고 써있죠. 보스 어딨냐? 이쪽인가 보다. 사람들 이쪽에 모여있는 거 보니까. 비행 슬래시 때렸냐 이 자식아. 오케이. 오! 하나의 꼬리 파편 전설템 떴다. 하나의 예리샤드랑 하나의 꼬리 파편이란 게 있네. 자, 다음 퀘스트 장소는 여기 폭포 쪽입니다. 폭포 쪽 가보자. 오, 차크라 여기 뭐야? 폭포야? 야, 근데 그래픽이 나만 이상해. <laughs> 폭포를 나는 이렇게 밋밋한 폭포로 봐야 돼? 나 진짜 뭔가 설정을 잘못한 거 아닐까? 여기서 이제 차크라 연습하면 되는 거죠? 아, 차크라 연습이 아닌가? 점프 연습? 그새 언제 좋은 검을 얻었네요. 실행 관리자 블레이드 6배의 데미지를 주네요. 화염 비행을 배웠습니다. 에너지를 손에 집중하여 원하는 방향으로 움직이는 강력한 화염을 만들어 보세요. 모래섬으로 가서 모래 주민 10마리를 물리치세요. 화염 비행 있구나. 오, 좋아. 이제 좀 살만하구먼. 야, 여태까지 너무 힘들었는데 이거 왜 인제 주노? 이제 날파리가 된 거야. 맞아. 야, 때리고 있는 거냐? 하나도 안 아프다. 자, 이번 보스는 뭘까? 이번 보스는 광란의 프리저. 화산지역. 화산지역에 프리저라고 광란애가 있네. 일단 버스 경기장. 오케이. 자, 이제 여기서 200m로 걸어서 가야 되는데, 점프하면 하늘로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사람들 벌써 기다리고 있구먼. 어디 있을까? 아, 뭐야, 나온 거야?
아, 잠깐만. 저 녀석 왜 이렇게 세? <laughs> 한 대도 못 때린 것 같은데? 한 대도 못 때렸다. 빨리 좋은 스킬 좀 얻어야 할 것 같아. 네가 없는 동안 나는 빛나는 보석을 발견했다. 무엇을 위한 것인지 모르겠지만 너에게 돌고 알게 될 거야. 검은 뭐 그냥 휘젓는 것밖에 안 되니까. 자, 이제 퀘스트 거의 다 깼고 게츠카 텐쇼를 배우고 달의 검을 배웠습니다. 검으로 적을 향해 치명적인 슬래시를 보내 충격을 줍니다. 달의 검은 당신의 내면의 모습을 나타냅니다. 칼을 휘두르면 25배를 주어집니다. 새로운 칼 주나보다. 다음 능력은 엄청난 힘을 필요로 합니다. 달검. 이 무기를 장착할 때 25배 확률을 제공합니다. 프로젝트 슬레이어 귀칼에 나오는 보스인데 한번 가봅시다. 위쪽으로 가면 되거든요. 핸드데몬. 버스 정류장 열어서. 때린 것 같아. 홈런. 오케이. 그럼 마지막으로 캐릭터만 뽑고 가봅시다. 오늘은 좀 제발 좋은 것 좀 주세요. 신화 캐릭. 40초 뒤에 새로 고침된대. 여러분들 이번에 우치하 마다라, 그 좋다는 우치하 마다라 나왔습니다. 한번 뽑아보자. 간다. 과연 미로 <laughs> 미로 조라 조라 야쿠 벚꽃 깜빵 <laughs> 전설 떴다. 오, 모든 힘 피해량 15%가 증가하고 HP 15% 적을 공격할 때마다 HP를 회복할 확률이 10% 증가합니다. 나쁘지 않네요. 좀 더 빠르게 빠르게 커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로블록스 영상이 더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여러분들 빠이.